오늘 친구네 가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서 하나 해가려고.
응,
아. 원래 더 맛있는 샌드위치 더 만들어 가고 싶었거든?
응,
근데 친구가 요리 많이 한다 그래가지고
음,
그러면 안 되잖아.
그치,
응. 친구 요리를 먹어야지.
그치.
근데 또 맛있는 거는 널리 널리 소문을 내야 되니까.
응. 무슨 요리인지 몰라?
아, 뭐 파스타 같은 거 해줄 것 같아. 그 남편분이 요리를 엄청 잘하신대.
응. 아, 진짜?
응. 이게 진짜, <laughs> 이게 진짜 진짜 너무 잘 어울려. 근데 너쉐드에서 우리 영상 보고 선물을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이거 친구들 집들이에 싹 가져가서 다 나눠주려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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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왜냐면 그 친구가 이거 다른 맛도 추천해줬던 거거든.
응. 아, 오늘 그 친구 만나주시는 거야?
어, 어. 음. 더 발라야 되나? 이 정도만 바르면 됐었나?
응, 응, 응. 충분해.
응. 막 아침에는 막 금방금방 만들어야 되니까 잘 기억이 안 나.
응, 응.
다 만들고 나면. 이거, 이거. 초콜릿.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썰어갈까?
응. 손조심.
쭉, 오, 맛있겠다.
와우.
오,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인다.
응.
버터가 좀 굵게 들어갔네.
음, 귀여워.
<laughs> 짱 귀엽다. 이거랑 하나 더 있어.
그러네.
가져갈 거.
응,
이거 진짜 내가 작년에도 먹고 너무 반해서 또 시킨 건데.
응,
짜자자잔. 와, 이거 슈톨렌이거든?
응.
근데 내가 먹어본 슈톨렌 중에 일 등.
진짜?
응.
진짜 예뻐.
이거, 음. 어, 작년에는 네이비 박스였는데 오늘은 이 색깔이네.
음,
진짜 예쁘지?
너무 예쁘다.
너무 힘들어. 지금 길을 너무 헤매서 제가 꼴찌예요. <laughs> 기다려라. 아.
한 요리에 <laughs> 굉장히 짜잔.
우와. 역시 글씨 잘 써.
느낌이 약간 그 저 피넛버터 품평회 느낌. <laughs>
<laughs> 네, 한 번씩 드셔보시고요.
네네.
나도 하나 가져갈래.
야, 가져가, 가져가.
아니, 다 가져가.
장사해도 되겠다.
아, 그리고 수지가 우리 언니 샌드위치 먹고 싶다 했는데, 아니 근데 못하고, 왜냐면 나연이가 요리 많이 해줬으니까 이거 그냥 그 초코 바게트거든?
우와, 우와, 우리 이따
어, 나 먹어보고
이거 하나씩 어
먹자.
싶었어.
이따가 맛만 보라고.
이따 먹자.
근데 디저트 개 많아.
그리고 디,
지금.
아니야, 다 먹을 수 있어.
그리고 나도 디저트 있는데 이거 크레미엘 슈톨렌.
어.
어.
그러니까 근데 죄송한데 오늘 새벽 세 시까지 드시다 가셔야 되니까.
아, 알겠어요.
아, 나 문어.
와, 이거 진짜. 어머, 이거 어떡해.
아,
우와.
면을 삶아놓으면 되지 않을까?
와,
우와.
리조또.
와, 진짜.
근데 진짜 요리 잘하신다. 보통이 아닌데, 이 정도면.
나 집에서 이런 거 만들어 본 적도 없어.
음,
종종 먹고 싶을 거야.
몇 바까지 가는.
<laughs> 그럼 캐리어를 쌓아야 되니까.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아, 너무 멋있게 못 갈았다.
아니야. 근데 너무 맛있어 보인다.
드셔보세요.
와. 살짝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
네, 라구가 진짜 맛있어.
음,
음, 안 짜네.
진짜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잘했다, 잘했다. 됐다, 됐다.
좀 짠 거 같은데 나는?
음, 음,
맛있어.
치즈를 많이 갈았어, 내가.
음.
음.
좀 짜다.
내가 열라면도 기가 막히게 끓이는데 혹시 라면 생각도 있으면 <laughs> 말해.
음.
진짜 맛있다.
음, 다행이다.
진짜 맛있어.
근데 문어 감자도 더 있어. 먹고 부족하면 더 먹어.
음, 음.
음, 영빈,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유튜브 찍는데 이거 음악 꺼야 되는 거 아니야?
리조또도 많은 것 같아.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꺼줘? 나 노래 시끄럽지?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이거 찍고 있으니까.
뿌렸어요.
어,
트러플 오일을 뿌렸어요.
아, 오일.
약간 향이.
맛있어? 나도 먹어보자.
진짜 맛있어요.
다행이다.
손맛이 진짜 좋으신데?
음.
음.
성공했다.
다행입니다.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맛있다.
진짜
진짜.
음.
맛있어.
나연이가 반 만들었기 때문에
이건 뭐예요?
그 케이크와 비슷한 케이크 여기 판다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진짜
와.
이게 원조 원조인 것 같아.
맛있더라고. 이게 원조래.
진짜 맛있겠다.
엄청 묵직해.
근데 되게 잘 옮긴다.
노란색이 올라왔어.
<laughs> 뭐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오!
어, 크레미엘이 그 은정이 언니가
맞아, 맞아.
음.
아니 이게 결이 완전
맛있지?
음.
야, 이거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그지?
응, 나도 모르게 바닥에 떨어진 거. <laughs>
일단 이거 라구 소스 남은 것들.
음,
어, 라구 냄새 진짜 좋아.
많이 없다.
많이 없어. <laughs> 여기에다가 이거 사러 가서 샀던 토마토 소스 좀 넣어줄게.
응, 음,
양이 너무 없어서.
음, 맛있겠다.
우와, 이거 되게 맛있다, 토마토 소스.
진짜 찐 토마토 같아.
음.
그,
음.
음,
이렇게 좀.
양이 좀 많아졌다.
음. 이거 잠봉부터 남은 거거든?
응, 응,
이거 좀 먼저. 이럴 때 다 써야 돼.
맞아. 이것도 잠봉이 들어가 있으니까 맛있겠다.
응.
잘 어울린다.
그니까. 응. 이렇게 발라주고, 잠깐만. 어, 우리 화이트 소스 만들어놨던 거.
응. 이거 녹였어?
아, 전자레인지에.
살짝?
응.
음.
음.
쟤 오두방정스야?
<laughs> 아니야. <laughs> 내가 성격이 진짜 급한 것 같아. 그치?
근데 나도 급해.
아, 그래?
응.
너는 되게 느긋한 편이야. 이렇게 하고, 라자냐를, 응, 이걸 손으로
음, 자르니까 괜찮네. 오.
응, 이렇게 자르고, 윗부분도 이렇게 그냥 올릴게, 이렇게.
응, 응.
음, 조금만. 이번에는 그냥 대충
소스.
음, 라구를 올려주고. 아, 맛있겠다.
그니까.
정말 정말. 너 왜, 너 별로 먹고 싶지 않다더니 막 침 삼키고 난리 났네?
냄새를 맡으면 배가 고파져.
이거 모짜렐라? 이거 진짜 맛있는 모짜렐라.
응.
이렇게 하고
응.
깔고 베샤멜, 라자냐.
몇 겹 정도 쌓으실 거예요?
어, 그냥 뭐 이거 꼭 찰 때까지?
응,
네. 가끔씩 이렇게 냉털을 해줘야 또 맛있게 만들어서 먹을 수 있어.
응. 맞아.
응,
또 새로 만들어야지.
응. 그래도 소스 안 모자라서 다행이다.
응.
모짜렐라. 내 생각엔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응. <laughs> 진짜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어, 왜냐면 우리 이거 베샤멜 소스도 진짜 맛있잖아.
맞아.
그때, 어, 이거 꽁떼도 진짜 맛있는 치즈고.
이 라구도 엄청 맛있게 됐잖아.
그때 꽁떼 치즈 되게 많이 넣어가지고.
이거 완전 치즈 그 자체야, 이 라자냐.
응, 응,
마지막.
응,
어, 이렇게 하고 치즈 싹 뿌리면 되겠다. 소스 바르고.
응, 응. 아, 예쁜, 예쁜 라자냐 팬이 없는 게 좀 아쉽다, 그치?
맞아.
아, 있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치즈를 살짝 뿌리고 이거 라구를 올릴게.
응.
음, 이렇게. 소스가 딱 맞네.
<laughs>
이 치즈. 근데 이 치즈에서 좀 꼬릿꼬릿한 냄새가 난다?
네 가지 치즈인가?
음.
치즈 많이 많이.
음. 더 뿌려줘?
응.
치즈 많이 먹고 싶나 보다. 나 오븐에 굽고 올게.
응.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제 먹어볼까요?
어, 먹자. 아, 나 그거 가져올게.
응. 라자냐?
어. 그게 좀 충격의 비주얼이야.
어떡해.
기다려봐.
충격의 라자냐 공개합니다.
지옥에서 온 라자냐.
Oh my god.
아니, 이게 포치즈?
응,
그 위에 뿌린 치즈가 이런 데 뿌린 치즈가 아닌 것 같아.
응. 그렇네.
아, 그래도 맛있을 거야, 이거.
와, 근데 맛있겠다.
응, 맛있을 거야.
완전 치즈 바삭바삭해 보여.
음. 우와, 장난 아닌데?
와, 와. 와. 갑자기 시식 중?
음. 와, 진짜 맛있어. 혜성아.
응?
야, 진짜 맛있다. 기다려봐.
어떡해? 와, 지옥에서 온 라자냐 성공.
와, 진짜 맛있어.
그 정도야?
와, 진짜 맛있어.
빨리 먹어보자.
빨리 먹자.
이거 썰어봐.
어머, 진짜. 와, 이거 어떡하지? 음.
성공이야?
진짜 뻥 안 치고
응.
레스토랑에서 사 먹는 것보다 맛있어.
대박.
음, 가운데 부분 좀 더 먹어볼게.
응.
가운데 부분에 모짜렐라가 또 들어갔잖아.
음, 한층 한층씩 다 넣었잖아.
응, 응. 나도 나중에 진짜 친구들 초대해서 이런 거 해주고 싶어.
음, 너무 좋다.
응. 진짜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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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음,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언니.
대박 맛있어.
우, 어떡해.
먹어봐.
이렇게 먹어볼게요.
음.
음, 음, 맛이 엄청 깊다.
음. 음.
진짜 맛있다. 소스가 말이 안 되는데?
음. 그래.
이게 뭐야? 아, 진짜 맛있죠.
진짜 맛있다고.
맛이 너무 깊어.
너무 깊어. 사골국 같아.
어머머. 무슨 일이야? 맛있는 거 다 때려 넣어가지고.
그러니까.
<laughs> 저기 복실복실한 사람 한 명이 오고 있어.
나 이게 처음 와봐. 너무 맛있어 보이지? 이거 하나 살까?
응, 맛있을 것 같아.
하드 토스트? 와,
우와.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올리브 바게트.
올리브 바게트?
어때?
냉동실에 자리가 없네. 그래? 먹자, 그냥.
이거 맛있어 보여. 그렇지 않아?
아, 약간 언니 스타일인가 보네.
어, 무거워. Sourdough는 사지 말까?
하면 좋긴 할 것 같은데.
통밀 sourdough 살까? 안녕하세요. 카페가 문을 안 열어가지고 이거 먹어보자.
응, 응, 응. <laughs> 음, 맛있는데?
응,
겉바속촉이야.
응, 쫄깃쫄깃.
음,
아까 되게 신났잖아.
음,
갑자기 진짜 한 번 갔다 오니까 너무 기빨리네.
나도.
이제 살라미랩 가서 햄 사기.
응? 응.
파스트라미 살 거야.
어, 너무 좋아.
이쪽이었나?
여기였어, 여기.
아,
손세차.
치즈도 파네. 레몬즙 뿌려서 먹어볼까? 이거 뿌려 먹는 건가 봐. 야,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어떡하지? 큰일 났다. 음, 진짜 맛있어.
뭐야?
다시 보여줘. 어. 아, 근데 샌드위치 너무 맛있었다. 그치?
맞아.
아, 이렇게 맛있는 곳이 많아서 좋아. 방어 처음 봐. 엄청 크네.
어떻게 먹습니까?
이거를 막장에 그냥 찍을게요.
응. 네.
어, 이거 완전 막장에 찍고 무슨을?
무슨 소리야, 다영아.
무슨 막장이라고 이거.
완전, 완전 막장이라니.
무슨 소리예요?
<laughs> 완전 막장이라니 무슨 소리야. 어, 와사비도 넣어야 돼, 은지야?
와, 이거
저 안 넣었어요.
그냥 이렇게만 해? 아, 무슨?
근데 첫 입은 느끼하게 그냥 갑시다. 느끼해지면 와사비 넣는 걸로.
아, 오케이.
진짜 맛있네.
진짜로?
이거.
아, 근데 김이 좀 짜다.
음, 난 짠 거 잘 먹어. 진짜 맛있네.
응.
음, 진짜 기름져. 음. 먹어봐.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보세요. 음. 난리 나지?
와.
기절, 기절.
김에다 싸먹는 거 너무 잘 어울린다.
음. 나 어렸을 때 엄마랑
응,
홈쇼핑에서 양념게장을 시켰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응, 응.
나 그래서 학교 끝나고 그거 먹으려고 집에 뛰어왔어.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인 것 같은데?
언니가 게장이랑 냉면.
음. 음.
그리고 또 뭐 좋아했지?
피자 떡볶이.
맞아, 피자. 피자 떡볶이.
음. 회를 진짜 좋아. 전복을 진짜 좋아했어.
음.
학교 갔다 와서 뛰어와서 냉장고 열어서 체크. 내 거 전복 있어?
얼마나 귀여웠을까, 아빠.
어렸을 때는 그게 그렇게 비싼 건지도 몰랐어.
그치.
응.
어, 입안에 살이 가득 찼어.
진짜 그게 인생이지.
응.
아, 진짜 맛있다. 아끼고 아끼다가 먹는 거예요.
이거 진짜 맛있어.
음. 그때 시식하고 진짜 너무 맛있어서 놀랐잖아.
진짜 맛있더라.
음. 아, 간장게장 소화 싹 된다. 먹어볼게, 이거. <laughs> 왜 자꾸 웃어?
아, 너무 웃겨서.
진짜. 하, 감사해, 나는.
응.
우리나라에 이렇게 맛있는, 어? 이런 걸 판다고? 너무너무 감사하다. 음. 아, 이게 행복 아니야, 진짜?
너무 행복이지.
음.